신나는 예술여행 상상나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이따가 조금 이따 이거 나올 거야. 나오면 없지. 손 안 대고 조금만 있어봐봐. 오, 뭐야. 신기하지? 막 진해지고.
얘들아 놀자라고 외쳐주시면 기억나시죠?
얘들아 놀자. 30년 전 이곳은 발이 푹푹 빠지던 논이었어요. 논이었던 이곳에 아파트가 생겨나고 사람들이 이사를 왔죠. 이사 온 7살 꼬마는 이곳에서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를 다녔어요.
암사 도시재생 상상나루래는 도시재생 사업의 일환으로 주민 커뮤니티 활성화를 위해 지어진 도시재생 앵커시설입니다. 공연을 보면서 되게 어렸을 때 가봤던 골목이나 놀이터들을 좀 떠올렸던 것 같아요. 지금은 되게 사라진 곳들이 많은데 거기를 다시 생각하는 계기가 돼서 되게 좋았던 것 같고, 많은 주민들이 함께하지 못해서 좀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더 많은 분들과 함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